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는 차암남입니다. 오늘은 사이버 보안 섹터의 다섯 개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 CrowdStrike, Fortinet, Palo Alto, Okta, Zscaler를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안은 앞으로도 끝없는 성장 테마이자 경기 방어적인 성격까지 갖춘 섹터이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CrowdStrike입니다. 이 회사는 클라우드 기반의 endpoint 보안 그리고 위협 인텔리전스 분야에서 독보적입니다. AI 기반 위협 탐지 플랫폼인 팔콘은 글로벌 기업들의 가장 많이 찾는 솔루션 중 하나죠. 재무적으로는 순현금 상태라서 안정적이고 매출 성장률도 삼십 퍼센트 이상 유지 중입니다. 다만 valuation이 상당히 높아서 피에스가 이십 배 이상입니다. 즉 성장주 중에 성장주, 하지만 가격이 비싸다는 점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Fortinet입니다. 이 회사는 하드웨어 방화벽 장비, 유티엠 그리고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으로 강점을 가진 기업입니다. 기업 고객층이 탄탄하고 최근에는 구독형 매출 비중을 늘려가며 안정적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죠. 재무적으로는 순현금에 가깝고 알오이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즉, 현금 창출력이 아주 뛰어난 회사입니다. 다만 하드웨어 매출 비중이 높아 경기 사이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리스크입니다. 다음은 Palo Alto인데요. 이 Palo Alto Networks는 사이버 보안의 절대 강자입니다. 네트워크 방화벽부터 클라우드 보안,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보안까지 풀 스펙트럼을 다루는 회사죠. 시장 점유율, 고객 기반, 브랜드 파워 모든 면에서 업계 일 위입니다. 재무적으로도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고 순부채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 에이알알 기반 매출 구조로 전환하면서 점점 더 안정성을 확보하는 모습이죠. 즉, 보안 섹터의 진정한 대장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Okta인데요. Okta는 아이덴티티 관리, 즉 IAM 분야에서 대표적인 기업이에요. Single sign-on, multi-factor 인증에서 요즘 필수적인 로그인 보안 쪽을 다루죠. 재무적으로는 최근 적자에서 벗어나고 있고 순현금 상태입니다. 하지만 과거 보안 사고로 신뢰도에 타격도 있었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강력한 경쟁자가 있다는 점은 리스크입니다. 즉, 장기 투자에는 조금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Zscaler인데요. 이 Zscaler는 클라우드 보안, 특히 Zero Trust Network Access와 SASE 솔루션으로 유명합니다. 클라우드 전환이 가속화될수록 필수적인 보안 기업이죠. 다만 알오이가 아직 적자 상태이고 피에스도 십오 배 이상으로 비쌉니다. 성장성은 높지만 실적이 불, 불안정하다는 점에서 변동성이 큽니다.
지금까지 다섯 개의 기업을 간단하게 봤는데요. 이 다섯 개의 기업을 핵심 특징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CrowdStrike는 고성장 endpoint 보안의 제왕, 하지만 고평가인 상태입니다. Fortinet은 현금 창출력이 제일 좋고 하드웨어 기반으로 합니다. Palo Alto는 사이버 보안 업계의 절대적인 대장입니다. Okta는 아이덴티티 관리 일 위, 하지만 신뢰도 리스크가 있습니다. ZS Zscaler는 제토, 제로 트러스트를 기반으로 보안 선두입니다. 그러나 변동성이 큽니다. 다음은 재무 비교표입니다. 시장 가치 등에 대해서 이제 나란히 비교를 해봤는데요. 여기는 제가 잠깐 동안 여러분들이 어떤 상태인지를 볼 수 있게끔 기다리겠습니다. 네, 더 시간이 필요하시다면 멈춰서 보시고, Palo Alto와 크라우드는 고평가지만 성장성이 뛰어나고 Fortinet은 안전성과 현금 창출력이 강점입니다. Okta와 지에스는 아직 수익성 전환 중이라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은 제가 이제 주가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요. 다 같이 주가 차트를 보시죠. 그리고 단기적인 상황과 장기적인 상황에서 어떤 기업이 가장, 어, 매수하고 가지고 있기 좋은 기업인지, 또 트레이딩을 하기 좋은지, 어떤 기업은 단기적으로 스윙을 하기 좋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크라우드부터 봐보겠습니다. 크라우드의, 어, 피보나치 채널인데요. 지금 크라우드에서 피보나치 채널을 보면 전체적으로 넓게 봤을 때 영 점 이삼육 되돌림을 올라와서 여기 보시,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면 크게 보시면 계속 부딪히고 부딪히고 하다가 올라가서 영 점 삼팔, 네, 잠시만요. 네, 영 점 삼팔이에 이제 부딪혔다가 영 점 삼팔이에 딱 빗각을 맞고 내려와서 여기 빨간색, 이제 여기 빨간색 되돌림을 받지 못하고 다시 흘렀다가 또 여기 몇 번 부딪히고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CrowdStrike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노란색 선, 이 노란색 삼팔이 되돌림 지지선을 뚫고 올라갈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주가를 보시면 고점을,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CrowdStrike는 일단 아직까지도 valuation이 고평가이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적은 돈으로 적립식 매수를 하면서 빗각마다 조금 큰 돈을 넣는다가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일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빠르게 진행할게요. 다섯 개 기업이라서. 다음은 Fortinet인데요. 지금 Fortinet도 이렇게 보시면, 잠시만요. 네, Fortinet도 보시면 주가가 참 Fortinet도 들쭉날쭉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엄청난 갭하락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긴 했고, 매수세가 들어온 이후로 아직까지는 어, 이렇다 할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합니다. 지금이 저는 이거를 일단 그 갭하락을 한 이날 이 바닥에서 샀는데 사고 가지고 있긴 합니다. 가지고 있긴 한데 어, 장이 좋지 않거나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 미팅에서 금리가 저희가 생각했던 만큼 이제 많이 동, 이제 인하를 하지 않으면, 또는 금리가 동결이 될 확률은 적지만 금리가 동결이 된다면 아마 빠르게 내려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지금 자리로 봤을 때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아시다시피 여기 위에서 놀고 있던 주가가 실적 발표, 사실 Fortinet이 실적이 좋았거든요. 실적이 좋았는데도 실적 발표로 하락을 했고, 어, 사이버 보안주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땐 삼 대장 안에 들기 때문에 적립식으로 모아가기 충분히 좋다. 근데 이 빨간색 되돌림 선, 지금으로 봤을 때는 대략 칠십오 불에서 칠십육 불이, 어, 사서 오랫동안 가지고 있기는 가장 좋은 이제 주가죠. 사실 이 밑에 있는 피보나치 영에 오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여기를 올 가능성은 매우 현저하게 적다라고 판단을 하며, 저라면 여기서 지금부터 적립식을 시작해서 여기 빨간 색깔 되돌, 되돌림 여기를 오면은 많이 사고 기다릴 것 같습니다. 적립식을 계속 꾸준히 하면서요. 왜냐하면 Fortinet은 현금 안정성이 매우 좋고 현금의 fluence, 흐름도 되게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Palo Alto인데요. Palo Alto도 지금 보시면 주가가 이 많이 올랐어요. 이때도 얘도 갭하락을 했던 상황인데 갭하락을 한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영 점 오일 거예요. 이 초록 색깔 되돌림선이 영 점 오일 건데 이 영 점 오 되돌림선 위에까지 올라왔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줄 수 있다. 음, 제가 생각했을 땐 여기를, 여기까지 가서 이 노란색 되돌림선, 이게 삼팔이 되돌림선인데 삼팔이 되돌림까지 가서, 어, 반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는 뭐 약간의 악재가 터지면 여기 빨간색 선까지는 갈 수 있다. 하지만 Palo Alto는 제가 마지막에도 설명을 드릴 거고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보안주, 사이버 보안주에서 진짜 일 대장입니다. 그냥 지금으로 봤을 때는 최강 기업이에요, Palo Alto는. 그래서 저는 이 빨간색 선, 노란색 선을 기다리며 적립식으로 이것도 매수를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ZS Zscaler, Zscaler인데요. 이 Zscaler를 보면은 아까 애들에 비해서 피보나치의 선이 좀 넓어집니다. 이게 지금 되게 좁아 보이는데 횡보장을 계속 거치고 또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지금 주가가 되게 많이 오른 상황이에요. 계속 올라가고 있고 피보나치 채널도 보면은 지금 고점을 향해 계속 달리고 있고, 이 위에 있는 선, 이게 아마 영 점 칠팔육 선일 건데 이 영 점 칠팔육 되돌림 선, 사실 이게 몇 되돌림 선인지도 중요하긴 해요. 왜냐하면 되돌림에 따라서 강한 반등, 강한 지지를 해주는 되돌림이 있고 약한 반등, 약한 지지를 해주는 되돌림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영 점 삼팔이 영 점 오는 되게 센 저항선, 아, 저, 저항이 아니라 지지선이라고 하죠. 보통 지지를 해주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삼팔이에서 이렇게 지지부진 계속 횡보를 하다가 지금 뚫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살만합니다. 근데 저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는 아직 흑자 전환이 안 됐고, 그래서 저라면은 이거는 적립식보다는 선에 올 때마다 매수하겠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불과 지금 선이랑 봤을 때 선 이백팔십 불, 여기 위에 이백팔십칠 불인데, 어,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일 원, 일 원이라도 싸게, 십 원이라도 싸게, 일 달러, 일 센트라도 사, 싸게 살려고 해야 돼요. 불과 삼 퍼센트 차이입니다. 삼 퍼센트도 안 돼요. 이 점 팔이 대충 일 퍼센트니까 오 점 육, 대충 이 점 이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점 이삼 퍼센트 못 먹어도 되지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저희 포트폴리오 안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 되게 기분이 나빠요. 딱 내가 사고 딱 내가 오르게 하고 싶으면 이 되돌림선 부근에서 흐를 때 또는 되돌림선을 맞고 반등을 할 때, 강한 반등을 할 때 들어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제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으로 Okta인데요. 이 Okta는 참 제가 주가를 보면은 아 정말 엄청난 고점, 고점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백이십칠 불까지 갔던 애인데 지금 당장 구십 불대에서 놀고 있죠. 그래서 이걸 주가를 쭉 채널을 줄여도 이 채널의 폭이 엄청 넓습니다. 채널의 폭이 넓기도 하고 과거에 있었던 일봉을 한번 보시죠. 이, 잠시만요. 이 일봉으로 보셨을 때 채널을 이미 비껴나서 바닥까지 내려왔어요. 나름 바닥에서, 바닥에서 올라주기도 했지만 다시 내려가서 큰 채널을 보, 보기보다는 이 작은, 어, 저점부터 고점을 이은 피보나치 되돌림 이제 이걸 봤을 때 지금 당장에 육일팔 선에서 지지부진하고 있다. 자, 넓게 보면은 보이시죠? 계속해서 육일팔 선에 하-, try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다 보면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육일팔을 뚫을 확률도 커지고 칠팔육으로 흐르고 반등을 다시 할 확률이 커집니다. 간단하게 설명해서 쭉 내려가서 팔십삼 불까지 떨어질 확률도 있다.
지금 왜냐하면 이 잠깐의 작은 채널에서 봤을 때는 고점이에요. 지금 여기 구십이 불, 구십구 점 오 불을 계속해서 try는 하고 있지만 쉽게 올라가지 못합니다. 근데 저라면 지금 매수하지 않고 첫 번째 육일팔 되돌림선을 거래량을 실린 상태로 올라간다. 이때 사도 늦지 않습니다. 이때 사도 최소 사, 어, 최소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어요. 이만큼까지만 가도. 안전하게 여기를 뚫고 산다가 일 번, 또는 칠팔육까지 내려왔을 때 산다. 옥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옥타는 아직까지 적자입니다. 흑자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주가가 요동을 치고 지금처럼 난리 부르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적립식보다는 칠팔육 여기 팔십삼 불에 왔을 때 사거나 육일팔 구십이 점 오 불이 넘어가고 나서부터 살 겁니다. 이게 맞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이렇게 올랐다가 내렸다 올랐다가 내렸다 하는 게 약간의 double top 형태를 보이죠? Double top 형태 이후에는 횡보를 합니다. 그게 여기일 거예요. 횡보 후에는 다시 올라가는 힘을 받는데 보통 여기서 악재가 터지면 다시 내려가니까 항상 조심하세요. 그래서 다섯 개의 기업을 간단하게 다시 얘기하자면 옥타와 Zscaler는 아직까지는 변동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오 대장 기업이라고 했지만은 위에 있는 삼 대장 기업과는 갭 차이가 많이 난다. Fortinet, Palo Alto, 크라우드는 적립식으로 매수하면서 좋은 자리가 왔을 때 와락하고 많이 부으면 분명히 수익을 줄 수 있는 좋은 기업이다. 사이버 보안주는 제가 어디서 뉴스를 봤는데 이천삼십 년, 이천사십 년이 될수록 양자처럼 커질 거예요. 하지만 양자 컴퓨팅은 언제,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게 그 아무튼 좀 짧-, 짧게 얘기하자면 그 양자라는 건 정말 어려운 내용입니다. 저희가 뭐 삼십 살, 사십 살이라고 생각하고 한 사십 년을 더 산다고 했을 때 오십 년, 사오, 오십 년 안에 양자가 될지 몰라요. 하지만 이 사이버 보안은 저희가 컴퓨터를 쓰게 된 이후부터 계속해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버 보안주는 지금부터 열심히 모아가면 분명히 길게 봤을 때 좋은 수익을 줄 겁니다. 네, 차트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차암남의 종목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일 위 Palo Alto Networks, 이 위 CrowdStrike, 삼 위 Fortinet, 사 위 Zscaler, 오 위 Okta로 보겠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팔로알토는 업계 리더, 크라우드는 고성장, Fortinet은 안정성, 지에스는 테마형 성장, Okta는 신뢰 리스크 때문이죠. 즉, 제 포트폴리오는 팔로알토와 크라우드 중심으로 있고 Fortinet으로 안정성을 보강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지에스와 Okta는 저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암남의 정보는 공짜로 빼가기 좋은 투자 꿀템입니다. 다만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언제나 본인에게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테마를 묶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테마를 묶어서 여러 개의 기업을 소개드리는 것이 좋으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